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스터 비스트 초콜릿 한번 먹어볼게요. 피스터블 초콜릿. 미국에 있는 삼촌이 선물을 보내줬어요. 미스터 비스트 초콜릿. 자, 일단 밀크 초콜릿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과연 가나 초콜릿보다 맛있을지. 와, 자, 뜯었습니다. 초콜릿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그리고 오늘 맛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밀크 초콜릿 맛이고요. 한 가지는 피넛버터 맛입니다. 일단 밀크 초콜릿부터 부숴서, 아예 안 부서지네요. 와, 부쉈다. 한번 먹어볼게요. 한 조각. 이런 맛이구나. 이 초콜릿이랑 가나 초콜릿이랑 비교하면은 가나 초콜릿이 조금 더 맛있는데 이것도 뭐 맛있긴 하네요. 이게 첫 맛은 허시 초콜릿 맛인데 점점 갈수록 가나 맛이 나요. 약간 가나랑 허시랑 섞은 느낌? 일단 밀크 초콜릿은 여기까지 받고 이제 피넛버터 한번 볼게요. 우와. 자, 뭐 생김새는 똑같고요. 자, 봅시다. 이거는 무슨 맛일지. 부숴서, 오! 이거는 안에 이게 피넛버터인가요? 뭐가 들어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피넛버터 초콜릿.
뭐지? 초콜릿인데 짜요. 안에 뭐가 들은 거지? 솔직히 그나마 밀크 초콜릿은 나쁘지 않네요. 그럼 빠이요. 아, 조태과의 필수.